저 3살, 누나 9살. 이때 이제 엄마가 집을 나간 거죠. 아버지가 저희 키우시다가 어릴 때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누나가 거의 저를 키웠죠.
누나랑 둘이 각별하셨겠네요.
네, 엄마였고 누나였고 친구였고 그랬습니다. 결혼도 안 하고 저랑 둘이서 내내 살았거든요.
그럼 언제 돌아가신?
누나가 작년 겨울에 차 사고가 좀 크게 났어요. 그래서 중환자실에 있다가 한 열흘 그 정도 있다가 그렇게 갔는데 가고 나서 좀 깜짝 놀랐죠.
왜요?
이제 친모? <laughs> 저는 진짜 엄마라고 부르기도 싫은데 그 여자가 어떻게 알고 장례식장 찾아왔어요. 저랑 누나가 장사를 좀 크게 했는데 그게 좀 잘 됐거든요. 그걸 어디서 들었나 봐요. 근데 이 여자가 이제 장례식 다 도와주고 뭐 그랬어요. 거기까지는 뭐 괜찮았는데 이제 이 끝나고 하는 말이 돈을 좀 달라. 나도 상속권이 있지 않느냐. <laughs> 아니 근데 자식 새끼들 어릴 때 그렇게 집을 나간 여자가 이런 권리를 주장한다는 게 저는 너무 소름이 끼치고요. 누나가 너무 불쌍해요. 안 주고 싶어요.
내용이, 이 사연은 좀 막막하다. 이게 자식이 어렸을 때 엄마가 자식을 버리고 나갔어요. 근데 이제 자식이 성장해가지고 죽었을 때 엄마가 나타나가지고 상속권을 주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상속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쟁점인데 이게 어때요?
네, 피상속인에게는 배우자와 자녀가 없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직계 존속, 즉 어머니에게 법적 상속권이 있게 됩니다.
예?
좀 놀라셨죠?
말도 안 돼. 예. 아니요, 그 자식을 좋아요. 그러면 100번 양보해서 VCR에 나오는 누나가 죽기 전에 난 내 전 재산을 남동생에게 남기겠다라고 유언을 했다면 상황이 바뀌나요?
네, 그런 경우에는 조금 상황이 좋아지긴 합니다. 재산이 전부 남동생에게 가게 되는 건 맞아요. 그렇지만 어머니에게는 유류분권이 있거든요. 어머니가 유류분 청구 소송을 제기하면 법정 상속분의 3분의 1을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.
아니, 자식이 어렸을 때 자식을 버리고 간 엄마한테 그런 게, 아니, 법이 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변호사님?
현실과 법이 괴리된 것 같죠? 이런 경우에는 어머니가 본인 스스로 상속을 포기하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.
아, 무슨 법이 그래요. 아, 참, 이건 좀 아니다.
네, 이런 것 때문에 여러 차례 법안 발의 시도가 있었는데요. 안타깝게도 법안 통과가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.
속상하네.
네, 그래서 저도 하루빨리 이런 부분을 반영할 수 있는 법 개정이 반드시 통과되기를 희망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30분 상담으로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상속 법률 주치의 박순배 변호사입니다.